안녕하세요, 댄스솔져입니다. 오늘은 블랙핑크의 Pink Venom 안무 리액션을 해보려고 합니다. 뮤비 리액션은 이미 제가 한번 했었고요. 안무 영상을 보는 거랑 뮤비 보는 거랑 확실히 느낌이 틀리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더 찍게 됐습니다. 한번 영상 보면서 이야기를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랙핑크의 장점이죠. 옆에 백댄서들을 엄청 많이 씁니다. 이 노래가 귀에 계속 맴돌아요. 지금 보세요. 확확실히 이 4명만 있을 때는 무대가 좀 비어 보이기도 하는데 지금 옆에 그 크루들이 같이 움직여주면서 정말 다양한 느낌의 그림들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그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인 이 솔로 안무는 사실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라이트 부분 음악도, 안무도 예전에 비하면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이번에. 이 부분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이 랩이 확실히 뒤에서 받쳐주니까 너무나 멋있어요. 이 그림들도 그렇고 사실 별거 없거든요. 그냥 팔만 쓰고 모양만 만들어주는 건데도 옆에서 그림들이 형성이 되니까 너무 멋있는 거죠. 이 후렴 안무 같은 경우는 진짜 조금만 연습을 하시면 진짜 될 수 있을 정도로 안무가 그렇게 많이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이 진짜 이 구성을 정말 잘 짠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한몫하는 게 의상입니다. 의상. 그 백댄서들의 의상을 똑같이 동일화시켜서 그림을 만들어주고, 팔의 동작을 많이 씀으로 인해서 되게 현란해 보이거든요. 사실 그렇게 많이 어려운 건 아닌데, 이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얘기하면서 보다 보니까 너무나 빨리 시간이 지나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핑크 베놈 안무는 예전에 블랙핑크 안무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안무가 더 돋보이는 거는 그 4명의 역할도 있지만 옆에서 같이 움직여주는 크루들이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대형을 만들거나 어떤 그림을 만들거나. 그런데 그 동작들이 어려운 게 아니라 진짜 팔 동작으로 인해서 어떤 팔 동작 하나로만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동작을 대형을 바꿔 놓으니까 정말 멋있는 그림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되게 대형도 잘 짜져 있고 너무나 안무랑 딱딱 들어맞게끔 딱딱 떨어지는 그런 안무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멋진 무대, 멋진 안무가 된 것 같아요. 확실히 매력을 조금 더 개개인적으로 매력을 살리려는 그런 포인트적인 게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이거 후렴 영상 안무가, 혹시 후렴 안무가 필요하신 분은 제가 튜토리얼을 올려놨거든요. 제가 밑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튜토리얼 영상 필요하신 분은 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